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언니 이름하고 나이하고 생일 좀 알려주세요. 음력 생일은. 자, 그런데 이제 우리 언니 집에는 우리 같은 신의 가문을 갖고 있어요. 그리고 사주가 되게 외롭고 고독한 사주예요. 어떤 부모의 덕이나 형제의 신의 덕이 없고 내가 내 팔 흔들고 살아야 되고 공짜가 없는 사주죠. 그래서 언니도 마음고생을 되게 많이 하고 사셔야 되는 분이세요. 인간사, 세상사, 금전사 모든 게 내 뜻대로 안 돼요. 그런데 이제 언니 마음 자체가 지금 문제인 거예요. 우울증처럼 답답해야 되고 막 열이 났다가 식었다가도 이런 증상도 있어야 되고 내가 살아야 될까 말아야 될까. 근데 그 주체적인 원인이 있을 거예요. 그죠? 올해는 내 거가 다 없어져야 되는 해운인 거예요. 내가 뭔가를 잃어야 되고 놔야 되고 보내야 되고. 진상문도 떠 있어요. 지금 언니 올해 48살에 진상문이라는 거는 최근에 상이 났다라는 거죠. 집안에 우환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우환 때문에 언니가 더 어떤 충격적인 거나 더 마음가짐이 더 힘들었다라는 거죠. 그게 이제 부모자든 내 남편자든 내 가정사든 어떤 진상문에 지금 그 가려져 있는.
아들.
아들이 몇 살이에요?
24.
24살. 근데 우리 이제 애기 사주로 봤을 때 단명으로 이렇게 뭐 사고사든지 이렇게 갈 사주는 아니에요.
자살.
이거는 스스로가 선택을 했기 때문에 그렇게 갈 수가 있는 거지. 우리가 살면서 일어나는 사고사나 뭐 타살이나 이런 경우로는 갈 수가 없는 사주고, 애기가 되게 착해요. 착하고 정적인 애고 똑똑하기도 똑똑해요. 그런데 스스로가 그런 선택을 해서 간다는 거는 뭔가가 자기 단에는 되게 힘들었을 거란 말이에요. 그죠?
여자친구가 있었는데 죽기 전에 얘가 2월 달에 죽었거든요. 2월 13일 날, 아니 14일 날 저랑 통화하고 엄마 차 보러 가자 그런 얘기하고 꽁콩 제가 꿈을 꿨어요. 근데 꿈에서 이렇게 검은 복도가 쭉 하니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아버지도 돌아가셨는데 아빠하고 이렇게 뒤에 누구 두 분하고 오셨더라고요. 그래서 아빠한테 이제 언니들한테 얘기했어요. 언니 오빠한테 아빠한테 왜 문을 안 열어주냐고. 그 문을 열어주고 그 한 몇 시간 후에 한 10시간 후에 전화 왔더라고요. 경찰서에서.
세상에. 그 꿈으로 선몽을 다 받은 거다, 그죠? 그러니까 언니 사주가 일반인 사주는 아니에요. 그래서 본인도 되게 힘들게 살은 거거든요. 근데 정말 지금도 뭐 나이는 많지는 않은 나이지만 그래도 젊은 시절에 선생님들을 만나서 상담을 하고 이렇게 되면 신이라는 거, 내 사주에 어떤 신의 직성이 강하다라는 거, 내 친정 쪽으로다가도 이런 바람이 되게 많이 부는 집이란 말이에요.
친할머니가.
그쵸. 그러니까 무당이 나야 되는 대수에 물렸는 거예요. 이게 엄마 대에서 무당이 났어야 되는데 그게 안 나니까 자손나비대로 내려왔거든요. 그래서 이제 엄마한테로 그 바람이 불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까 그랬잖아요. 세상사 인간사 모든 것들이 내 뜻대로 안 돼. 어쩌면 그렇게 나를 이렇게 잘 피해가고 남이 하면 다 되는데 내가 하면 안 되는 거, 그게 이상하다고 생각하셨어야 되는 거예요. 그게 신의 직성으로 바람이 많이 부는 그 와중에 콩밭에 콩이 또 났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애기도 엄마 아빠랑 살면서 안 편했어요, 마음이. 늘상 늘상 얘는 마음 한켠에 그냥 속상하고 아프고 힘듦이 배제돼 있었던 거예요. 근데 이거를 우리 애기가 말을 잘 안 해요.
네.
말을 잘 안 하고 혼자 해결하려 하고 혼자 다 책임지려 하고 혼자 안고 가려고 하는 스타일이거든요. 그런데 이 애기가 그 선택을 하기까지의 원인을 봤을 때는 다 신바람이고 조상바람이고 그런 거예요. 이제는 어떻게 하면 잘 보내줄 수 있을까, 그거 생각하셔야 돼. 지금 49재를 하고 계시다 하니 막재까지 마음 다해서 기도하시고 그렇게 좀 해봐 주셨으면 좋겠고, 자, 오늘 그래도 손 좀 한번 줘보세요. 편하게 앉으세요. 편하게. 제일 편하게 앉으시고, 그렇죠. 우리 아들이 엄마한테 올 수도 있어요. 마음으로 눈 감으시고 우리 아들 이름 한번 불러보세요. 마음속으로. 그래서 힘들었대요, 우리 아들도. 아침에 눈 뜨는 것도 힘들었고 엄마라고 부르는 그 순간도 힘들었고 어쩌면 나는 이렇게밖에 살 수 없을까. 그냥 내 삶이 엄마한테는 짐이 되는 것 같고 세상 사람들이 나만 싫어하는 것 같고 내가 좋아하는 거는 내가 가질 수가 없고. 자, 엄마 나는 그게 힘들었어. 다른 게 힘든 게 아니라 내가 내 맘대로 뭘 할 수 없다라는 게 그게 제일 힘들었어. 이 순간까지 엄마 가슴에다가 한지게 하고 못 박아서는 정말 미안해. 우리 엄마 참 좋은 엄마인데 엄마 내가 엄마 정말 많이 사랑했어. 많이 좋아했고 엄마 미안해. 그리고 고마웠어. 진짜 따뜻한 아들이네. 사람은 이렇게 해서 또 이승이 아닌 다른 세계를 가면 생각을 많이 해요. 하는데 우리 애기도 이제 후회하고 그러면 소용이 없잖아. 방법이 없으니까. 참 세상에 사람이 인력으로 안 되는 게 참 많은 것 같아요. 살면서 마음도 인력으로 안 되고 사람도 인력으로 안 되고 부모님 입장에서는 또 자식도 인력으로 안 되고, 그쵸? 그래도 언니, 그래도 남은 애기들이 있으니까 그 애기들하고 이제 정말 즐겁고 행복하게 사셨으면 좋겠어요. 이게 어떻게 보면 되게 잔인한 건데 자식을 가슴에 묻고 어떻게 웃고 어떻게 밥을 먹고 어떻게 잠을 자고 그런데 있지 진짜 또 냉정한 게 사람이다.
이런 일이 정말 있어서는 안 되는 일이잖아요.
네.
그쵸? 그러니까 그래도 이제는 현실에서 우리가 또 받아들여야 될 부분은 받아들여야 돼요. 그러니까 너무 마음에 끼지 마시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남은 아이들 봐서라도 엄마가 건강하셔야 돼요. 응?
예.
그래서 우리의 오늘 이 만남도 정말 헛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우리 언니 가시는 길에도 조금이나마 작은 힘이나마 얻어서 그렇게 가셨으면 좋겠네. 엄마니까 잘 견딜 수 있어요. 저도 응원의 기도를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마음이 좀 답답한 것도 없어지고 아들을 목소리도 듣고 좀 마음이 기분이 좀 좋아요. 많이 사랑했고 좋은 데로 가라고 엄마 바람은 그렇다고 전해주고 싶어요.